소득활동을 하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는 국민연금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예상보다 빠른 저출산, 고령화로 다음 세대는 국민연금을 제대로 못 받는다는 말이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민연금 기금이 이천오십오 년에서 이천오십칠 년에 고갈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는 가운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자신이 나중에 받게 될 연금액에 대한 정보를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돈 되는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가입 대상. 현재 국민연금 가입 대상은 십팔 세에서 육십 세까지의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공무원과 군인은 따로 운영되는 공무원연금이 있기에 국민연금 가입 대상에서는 제외가 됩니다. 국민연금 납부액. 국민연금 보험료는 가입자의 기준소득월액 곱하기 연금보험료율 구 퍼센트를 적용하여 납부액이 정해집니다. 기준소득월액은 신고소득월액에서 천 원 미만은 잘라 없앤 금액을 적용합니다. 사업장 가입자의 경우 사용자와 근로자가 각각 절반씩인 사 점 오 퍼센트씩 부담합니다. 직장인이시라면 국민연금 납부액 계산법은 본인 월급에서 사 점 오 퍼센트를 곱한 금액이 됩니다. 국민연금 종류. 국민연금에는 노령연금, 장애연금, 유족연금, 사망일시금이 있습니다. 노령연금, 노후의 소득을 보장하기 위한 급여와 국민연금의 기초가 되는 급여입니다. 장애연금, 장애로 인한 소득 감소를 대비한 급여입니다. 유족연금 가입자 혹은 수급권자가 사망하여 유족의 생계가 어려운 경우 이를 보호하기 위한 급여입니다. 사망일시금, 유족연금 혹은 반환일시금을 받지 못한 경우 장례, 장례를 치르는 데 도움을 주는 장제부조적, 보상적 성격으로 지급하는 급여입니다. 국민연금 예상수령액. 국민연금 예상수령액은 엠피에스 예상연금모의 계산기를 통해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정보, 소득정보, 크레딧 대상을 차례대로 입력한 후 결과 보기 버튼을 누르면 국민연금 예상수령액 결과가 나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쉽게 국민연금 예상수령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국민연금 납부액 조회. 또한 국민연금 납부액 조회 서비스를 통해 국민연금 납부액 조회가 가능합니다. 역시 엠피에스 내연금 사이트에 접속 후 로그인하시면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국민연금 납부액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만약 직장 가입자임에도 불구하고 근로기간과 국민연금의 가입 월수가 일치하지 않는다면 매월 십 일 국민연금 납부기한 이전인지 먼저 확인해 보시고 다니고 있는 사업장 회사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간단히 국민연금 예상수령액 조회하는 방법과 국민연금 납부액 조회 방법에 대해 안내드렸습니다.
국민연금 납부는 의무이지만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돈 되는 정보를 더욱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